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담 명언 고사성어 백사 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삼십사 번 Still waters run deep이라는 속담 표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용한 물이 깊이 흐른다. 평온한 외관 속에 격정이 숨어 있는 경우를 비유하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겉으로는 말수가 적고 내성적이며 소심해 보여도 사실은 생각이 깊고 똑똑하며 지혜로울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럼 이 속담 표현을 영어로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It is often difficult to tell how deep and dangerous still water is. 조용한 물이 얼마나 깊고 위험하냐라고 하는 것을 알기는 종종 어렵다 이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롱맨 사전. 롱맨 사전에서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Someone who is quiet may have very strong feelings or a lot of knowledge. 조용한 사람일수록 감정이 매우 강한 경우가 있고 또는 지식이 많은 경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Still Waters Run Deep이라는 속담은 에이디 일 세기의 로마 역사가 퀸투스 쿠르티우스 루푸스가 Historiae Alexandri Magni, 알렉산더 대왕의 역사라는 책에서 남긴 말에서 유래하는데 라틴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영어로 옮기면 이렇습니다. The deepest rivers flow with least sound. 가장 깊은 강은 가장 적은 소리를 내면서 흘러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The Wars of the Roses, 장미 전쟁을 연대기적으로 삼 부작으로 극화한 헨리 육 세의 Part 투, 삼 막 일 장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Smooth runs the water where the brook is deep. 깊은 시냇물은 잔잔하게 흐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작품 속에서 이 표현은 조용한 사람들은 위험하다는 일종의 경고의 말로 쓰였습니다. 다음에 지난번 백삼 강에서 언급드린 속담인데, 영국 속담인데 A still tongue makes a wise head라는 말이 있었죠. 조용한 혀는 현명한 머리를 만든다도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합니다. 침묵은 지혜로운 머리에서 나온다는 의미가 되니까요. 그러면 이제 이 속담 표현이 적용될 수 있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Dave never says much. 데이브는 별로 말을 많이 하지 않지만은 재미있는 사람 같아 보입니다. 일단 데이브를 알게 되면 그가 얼마나 talented person, 재능 있는 사람인지 곧 파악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물이 깊게 흐른다지 않습니까? Still waters run deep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Shy people, 부끄러움을 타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숫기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굳이 대화에 참여하려고 애쓰기보다는 차라리 bystander or observer, 옆에 그냥 서 있는 사람이나 관찰하는 관찰자가 되는 것이 낫다고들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의 silence, 과묵함의 경의를 표하면서 조용한 물은 깊이 흐른다. Still waters run deep이라는 격언의 본보기라고 생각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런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팀은 조용한 사람이어서 잭이 팀을 teased unmercifully, 무자비하게 괴롭혀도 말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더니 잭의 얼굴을 사정없이 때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입니다.
Still waters run deep입니다. 조용한 물은 깊이 흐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Still waters run deep과 관련된 한문 표현을 알아봅니다. 노자의 도덕경 오십육 장 말씀입니다. 지자불언 언자부지. 아는 사람은 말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알지 않는다, 못한다라고 하는 것인데, 깊이 깨달은 사람은 그 지혜를 자신의 행동으로 나타내지만은 지식이 얕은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기 위해서 많은 말을 하는 경향이 있다 이겁니다. 신중한 언행을 강조하는 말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공자의 제자에 자공이 있었는데 자공은 본명이 단목사입니다. 단목이 성이고 사가 이름입니다. 자공으로 더 널리 알려져 있죠. 이 자공은 스승인 공자보다도 더 훌륭하다라는 평을 들을 정도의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공은 위대한 외교관이었고 뛰어난 경제인이기도 했습니다. 공자도 자공을 언별이 유창하다, 말을 참 잘한다고 평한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공자는 항상 자공이 말이 앞선다고 나무라곤 했습니다. 반면에 안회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안회는 자가 자연이기 때문에 안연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공자가 가장 사랑하고 매우 아꼈던 덕행이 우수한 수제자였습니다. 사실상 공자의 제자 중에 이 안회와 자공이 가장 재주가 뛰어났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안회의 재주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안회는 과묵했어. 통 말이 없고 사회에 나가서 활동하는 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공자는 안회를 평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논어 위정평 구장에서요. 자왈 오여 회언종일, 요 여자는 함께라는 뜻입니다. 회는 안회고요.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안회와 내가 언종일 하루 종일 말을 했는데 불이여우, 요 위자가 어긴다는 뜻입니다. 어기지 않아서 바보 같았다. 이 어기지 않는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토를 달거나 반문하거나 하는 일이 없어서 바보 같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저 이게 바보처럼 듣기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퇴이 성기사, 물러나서 성기사 그 사생활을 살펴봤더니 역족이발, 역시 만족스러울 정도로 발 실행을 하더라. 가르친 바를 잘 실행하더라 이 말입니다. 회야불우, 안회는 바보가 아니다. 바보라니 무슨 말이야? 천재다 이 말입니다. 안회야말로 노자가 말한 지자불언의 전형이었던 것입니다. Still waters run deep이었던 겁니다. 누가요? 안회가요. 그 다음에 공자가 자공에게 물은 일이 있습니다. 논어 공양장편 팔 장에 나옵니다. 자위 자공왈, 공자님이 자공을 불러서 말씀하시기를 여여회 수교할 때 요 여자가요. 요, 요, 요 글자죠. 여자, 계집 여자로 일반적으로 쓰입니다만 너 여자의 의미로 쓰여지기도 합니다. 이거는 너 여자의 의미로 봅니다. 여여회, 요 회는 안회입니다. 안회와 네가 수규, 누가 더 뛰어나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대왈, 자공이 대답해서 이르기를 사야, 이 사는 단목사입니다. 자공입니다.
제가 하감망회, 어찌 감히 안회를 넘볼 수가 있겠습니까? 회야 문일 이지십, 안회는 문일 하나를 들으면 그것으로서 열을 알고, 사야 저는 문일 이지이 하나를 들으면 그것으로서 둘을 아는데 불과합니다. 이렇게 역시 아는 사람은 말이 없다는 예가 됩니다. 지자불언이고 StillWatersRunDeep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불교 최초의 경전 숫타니파타에 나오는 명언입니다. 얕은 물은 소리내어 흐르지만 깊은 물은 소리를 내지 않는다. 깊은 물은 소리를 내지 않는다. StillWatersRunDeep. 동서양의 사상이 일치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자라는 것은 소리를 내지만 가득 찬 것은 소리를 내지 않는다. 어리석은 자는 반쯤 물을 채운 항아리 같고 지혜로운 이는 물이 가득 찬 연못과 같다. 자, 우리가 마음에 새길 만한 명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책 표지를 보고 책을 판단하지 말라는 의미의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라는 속담도 있듯이 겉모습만 보고 사람이나 사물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도 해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이란 겉과 달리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라는 우리말 속담에서 보듯이 사람의 마음은 알아내기가 어렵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용히 흐르는 물의 수심이 깊다라는 의미의 StillWatersRunDeep 이라는 속담과 관련 명언 및 고사를 말씀드렸습니다. 인간이란 자연이라는 집합체의 원소이기 때문에 당연히 자연의 모습에서 인간의 속성도 비슷하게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태풍의 눈은 고요하며 자동차를 포함한 기계류의 엔진 성능이 우수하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조용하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겁니다. 빈 수레가 요란하고 짖는 개가 무는 법은 별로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이 너무 말이 없어도 곤란하다는 생각을 말씀드려봅니다. 말을 하건 하지 않건 정도를 지나치면 주변을 불편하게 할 수 있겠거든요. 그럼 지금까지 영손이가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